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. 하늘재에서 차가재까지 어, 오늘은 조금 쉬운 산행이 예상되지만 그래도 안전산행하겠습니다. 지금 출발합니다. 한 시간 동안 열심히 걸었습니다. 기고 걷고 바위에 매달리고 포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아침부터 한 시간 동안 쫙 땀을 흘렸더니 상쾌하고 개운합니다. 지금 이제 다음 코스 이어지는 코스는 뒤에 보이는 것처럼 어, 보이나? 어, 만수봉까지 오 킬로미터 가야 됩니다. 자, 열심히 또 진행하겠습니다. 그야말로 여기 경상도 충청도 경계선인데 여기까지 미세먼지가 아주 아주 난립니다. 가시거리가 정말 산은 푸르고 좋은데 가시거리가 안 보입니다. 야, 아쉽습니다.